사나 여러분 오백 명 정말 정말 감사 왕 감사! 그런 의미로 저는 삼백 저는 그런 의미로 마인크래프트에서 한번 목표를 다지려고 합니다. 왜냐 여기서 오백팔십 명이 된다면 지하로가 전 저 제가 가지고 있는 이로치 크레세리아를 버리겠습니다. 아, 이로치 크레세리아는 별론가? 이로치 크레세리아 말고 백, 백짜리 한, 한 바이트를 버리겠습니다. 웽! 아, 아니다. 아, 그냥 포켓몬 말고 마인크래프트 보자. 야, 공중제비를 돌리겠습니다. 만약 여기서 오백팔십 명이 된다면 제가 백덤블링을 해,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두 삼바.